거래의 팔 요소와 그 예시로 가장 적절하지 않은 것은, 이것은 여러분들이 분개를 하실 줄 아시면 됩니다. 우리 첫 번째 보시면 자기 자본 오천만 원을 아, 대표자 명의 통장에서 출자하다 이렇게 했어요. 결국 통장에 입금했다는 얘기죠. 결국 아, 차변의 예금이고 대변의 자본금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일 번 보시면 자산 증가, 그쵸? 아, 차변은, 대변은 자본 증가 맞습니다. 이 번 문제 보시면 기계장치 칠백만 원을 보통예금에서 지급하였다 이렇게 했어요. 그러면 차변의 기계장치고 대변의 보통예금이죠. 결국 차변의 자산 증가, 대변의 자산 감소, 보통예금. 아, 이 번도 맞는 표현이죠. 세 번째 보시면 금융기관에서 일억 원을 일 년 만기로 차입하고 현금으로 지급받다 이렇게 했어요. 이것은 뭡니까? 차변의 현금이고 대변의 일 년 만기니까 단기 차입금이 되는 거죠. 따라서 자산 증가, 부채 증가, 아, 맞습니다. 근데 약속어음 삼백만 원을 발행하여 외상매입금을 지급했다. 즉 외상매입금 부채가 있는 거죠. 이것을 아, 지급하기 위해서 차변의 외상매입금 삼백만 원, 그러면서 어음 발행했으니까 대변에 지급어음 삼백만 원이 된 거죠. 근데 차변에 부채 감소가 되는데 부채 증가로 됐네요. 그리고 자산 감소가 아니죠. 부채 증가가 되는 겁니다. 차변의 부채 감소, 대변의 부채 증가, 이렇게 거래의 팔 요소가 나타나야 되는 거죠.